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누추한 것을 쏟으며 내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으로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내 자녀의 피를 우상에게 드렸은즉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으되 사방에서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또 네 벗은 몸을 그 앞에 드러내 그들이 그것을 다 보게 할 것이며 내가 또 간음하고 사람의 피를 흘리는 여인을 심판함같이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고 내가 또 너를 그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네 누각을 헐며 네 높은 대를 부수며 네 의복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거벗게 버려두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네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내가 이 음란과 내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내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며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네 아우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라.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주 여호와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우 소돔 또 그와 그의 딸들은 너와 네 딸들의 행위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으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사마리아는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너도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에스겔 16장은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음녀로 비유하시면서 그들의 죄악을 폭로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떤 자리에서 부르셨는가? 원래 이 예루살렘을 아무도, 에스겔 16장 초반을 보면 아무도 너를 돌보거나 아무도 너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는 완전히 들에 버려진 존재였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오늘 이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되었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가 핏덩이라도 살아만 있으라, 살아만 있으라. 하나님께서 마치 자기 자식을 되찾듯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 땅에서부터 건져내어서 오늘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핏덩이와 씻겨 그 피를 씻김 받지도 못한, 씻지도 못한, 강보에 쌓이지도 못한 그 버려진 아이였던 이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름다운 여인으로 기르시고 장성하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그의 수치를 가려주셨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사 오늘 하나님께 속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그들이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그 축복을 받고서 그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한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그들을 왕후의 지위에 왕비와 같이 정말 아름답게 그들을 세우셨지만, 마치 어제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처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는 완전하게 창조하셨지만 사단의 거짓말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함으로 그 선악과를 따먹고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 교만으로 범죄하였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은 왕비와 같은 자리에 올리셨지만 그들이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들로 그들이 행한 것은 그 주변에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행하며 행음하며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서 하나님을 버리고 오늘 이 세상 나라를 의지하고 그리고 세상의 것들을 섬기고 그것들을 즐거워하는, 그러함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자리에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너가 피투성이었을 때, 버려졌을 때를 기억하지 못하고 모든 가증한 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존재가 자기를 위하여 나에게 나를 만족시켜줄 우상을 절하며 그 우상에게 오늘 행음하는 자리에 오늘 놓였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경에서 음녀하면 바벨론이 먼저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 세상 나라를 일컫는 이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이 음녀의 자리에 놓이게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실 때는, 그들을 지으실 때는 완전하게 아름답게 창조하셨지만 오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오늘 이 자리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36절도 말하는 거죠. 네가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낸다. 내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그래서 심지어는 그 자녀들을 우상으로 바치는, 자기를 위하여 내가 나의 만족과 나의 성공과 나의 풍요를 위해서 심지어 자기 자녀까지도 바칠 수 있는 것이 오늘 이 인간의 죄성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버리고 이 세상을 좇음으로 세상의 성공과 그리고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그 즐거움과 쾌락과 그것을 좇기 위해서 하나님을 떠난 그들을 향하여 오늘 하나님은 심판을 명하십니다. 그것이 37절부터 나옵니다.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는 모든 자와 미워하던 모든 자를 모으되 사방에서부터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니 이제까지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이 의지하던 그 바벨론이, 그 애굽이 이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서 그들을 치고, 그들을 미워하던 에돔이 그들을 치고, 모압이 그들을 치고, 사방에서 하나님을 버리니까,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버리니까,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버리니까 세상 나라들이 와서 오늘 우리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벗은 몸을 그 앞에 드러내게 되리라. 벌거벗은 자리에 놓이게 될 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들이 애굽 땅에 있을 때 그들의 모습은 피투성인 벌거벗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씻기시고 그들에게 먹이셔서 그들을 아름다운 여인이 되게 하셨더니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오늘 세상을 추구하다가 오늘 다 벌거벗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와 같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부터 이 핏덩이와 같이 버려진 자리에 있었던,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오늘 세상에서부터도 오늘 죄로 말미암아 오늘 그 죄의 열매와 그 결과들, 그 삭들에 고통하던 자리에서 우리를 건지셔서 오늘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두셨지만, 오늘 어떻게 이 아름다운 여인과 같던 그 자리에서 다시 벌거벗겨져서 세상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자리에 놓이게 되었는가? 그것이 오늘 예루살렘의 모습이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또한 오늘 우리의 영적인 현실이 아니냐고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겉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지만 오늘 내 마음으로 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사람들이 와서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루살렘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하나님의 성을 무너뜨리지 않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들 안에 너희가 우상단지들을 가지고서, 그리고 너희와 하나님 사이에 죄악의 걸림돌을 놓고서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우상들을 버려라 하시는 것은 그 우상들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오늘 그 우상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정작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진짜 그 신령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이 땅에 보이는 성공, 이 땅에 보이는 돈, 이 땅에 보이는 그 쾌락과 풍요, 그것들에 오늘 우리의 눈이 매어서 그래서 세상의 수치와 벌거벗은 자리에 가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오늘 나의 영적인 현실이 어디에 있는가? 어제 목사님 말씀에 우리의 과거는 애굽이었지만 우리의 현실은 광야요, 우리의 영적인 현실은 가나안이라고 말씀하셨죠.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려면 오늘 내가 어디에 지금 매어 있는가? 오늘 이 아름다운 여인으로 부름받았으나 오늘 음녀라 하는 오늘 자리에 놓여 있다면, 주님, 오늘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아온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을 내어 남겨놓고서 하나님 사랑, 온전한 하나님 사랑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그것이 오히려 오늘 우리에게 짐이 되어서, 무거운 짐이 되어서 하나님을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다 내려놓으라고 하시잖아요. 다 벗어버리라고 하시잖아요. 그럴 때 주님은 가벼운 멍에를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우리를 어떤 자리에서 건져주셨는가 기억함으로 오늘 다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오늘 이 아침의 본문은 오늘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가를 다시 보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행하시는 것은 너를 돌로 치며, 40절에 보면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들을 사르며 그렇게 함으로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라. 그때야 오늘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돌로 치고 칼로 찌르고 불로 내 집을 사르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재앙을 주시고 오늘 우리의 집이 살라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를 마치 저주 가운데 있는 것 같이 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음행을 그치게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이 음행을 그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어도 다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죄악을 오늘 씻겨주시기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사랑인 것입니다. 오늘 그 사랑 앞에 다시 나아가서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오늘 우리의 모든 세상의 것들로 육체의 것들로 더러워진 이 심령을 씻어주시고 주님 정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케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하시는 오늘 이 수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정말 기도로 주님 앞에 구하는 우리의 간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핏덩이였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가증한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내가 이 음란과 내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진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그리고 감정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이 오늘 씻겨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힘으로 벗을 수 없고 그리고 내 의지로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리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오늘 주님, 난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정말 이 자리에서 정말 벗어나야겠사오니 주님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 44절부터 오늘 52절의 말씀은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 심지어 이미 심판당한 이 소돔과 사마리아보다도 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의 우박과 불덩이로 심판당한 그 소돔의 죄악보다 오늘 이 앗수르에 의해서 망한 그 사마리아의 죄악보다 오히려 그들에 비하면, 오늘 이 예루살렘에 비하면 그들의 죄악은 덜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이 의롭다라고 할 만큼 오늘 51절에 보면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형은 사마리아를 말하고 아우는 소돔을 말합니다. 차라리 사마리아와 소돔의 죄악이 오늘 예루살렘보다 덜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땅이 어떠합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 있지만 교회 안만 아니라 이 밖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목사님 통해서 말씀 들은 것처럼 이 땅에 정말 50%가 넘는 사람들이 이제는 무신론으로 아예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그 세상의 가치관과 그 세계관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 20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명 중에 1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20대들은 밖에 있는 9명의 믿지 아니하는 우리 사람들하고 대화하며 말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세상의 가치관과 그들의 생각과 그 말들이 오늘 얼마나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러 나오고자 해도 내가 뭐가 문제지? 그것부터가 생각이 잘 되지 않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그것은 죄가 아니거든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이수양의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바로 우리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남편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오늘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한 그 결과로 오늘 이 음녀의 자리로 간 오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의 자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 앞에서 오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그것들을 주님 이제 다 내려놓고 그 거짓 우상들, 헛된 우상들, 아니 그것들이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으면 그렇게 하라고 하세요. 근데 성경 뭐라고 합니까? 그것은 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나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의지해도 아무것도 우리에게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들 그것들을 의지했더니 어떻습니까? 오히려 그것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것들이 우리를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우상들을 버리고 이 세상의 것들을 버리라 하시는 것들은 이유는 그것이 오늘 우리를 올가매어서 오늘 우리를 저주와 실패와 그리고 사망의 자리로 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내 안에 이제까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던 것들 주님 이제 버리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수고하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그리고 오늘 내가 얻고자 했던 아버지 그 만족과 그리고 세상에서 인정받고자 하는 그것들로 하나님 내가 의지하던 그것들, 수고하고 그리고 짐지었던 그것들을 다 주님 이제 내려놓고 주님 이제는 주님의 멍에를 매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아버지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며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정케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묶고 있는, 여러분 나를 묶고 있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으로 씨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며 오늘 주님 앞에서 야곱이 오늘 얍복 강가에서 그 형 에서를 오늘 만나기를 두려워함으로 그 밤에 주님 앞에 씨름하며 밤새 주님 앞에서 씨름했던 것처럼, 왜 그렇습니까? 버리고자 하는데 벗겨지지 않으니까. 주님 벗겨주시옵소서. 주님 벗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것으로 밤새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말 나를 얽어매고 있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벗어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의 그 핏덩이에서부터 하나님이 건져주셨는데 오늘 어떻게 이 자리에 놓이게 되었습니까? 주님, 오늘 이 음녀의 자리에 놓이게 된 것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다시 새롭게 하실 주님의 은혜를 기다림으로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오늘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을 믿음으로 내 모든 영적 저주를 끊어주시고 완전히 새롭게 출발하는 오늘 이 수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둘째 날 아침 하나님 모든 이 집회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불러주신 모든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한 사람도 그냥 돌아가는 이가 없도록 주님 기도 가운데 그 하나님을 만나고 부르짖는 가운데 모든 영적 저주가 끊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